두 번째 대결 시작됐습니다.
자, 가로 위치 1세트 테테전도 이제 가로였는데, 위쪽 가로였는데, 자, 12앞마당에 이제 overlord가 저렇게 대각선 쪽으로 입구를 간다는 거는 더블일 때 probe가 딱 overlord랑 만나면 overpool을 바로 할 자원이 되기 때문에 overpool을 하고,
프로토스 김윤중 선수예요. 저그 이제동 선수입니다. 그 두 번째 매치 프로토스 저그 대결을 펼치게 되는데요. 가로 방향에 위치해 있고요. 최근 온라인 상대 전적, 최근 분위기 ASL 내의 상대 전적 전부 다 이제동 선수 앞서 나가고 있습니다. 네.
온라인 전적에서 상대 종족전은 김윤중 선수가 저그전 승률
probe가 안 온다 하면은 12 앞마당을 하는 거예요.
있는데요. 자원은 240, 50
자, 앞마당 못 짓게 하려고, 못 짓게 하려는 자와 지으려고 하는 자.
지금 됐고 여기서 지금 시작인데 오!
자, 근데 이건 좀 잘못하면 말리겠는데?
체력적으로는 불리해요.
와, 이거를 방해 못했어.
지어버렸습니다.
지는 않는데 김윤중도 역시 마찬가지입니다.
아, 이러면 뭐 토스 졌다 이런 거보다 방해가 저글링 나오기 전까지는 그래도 쉴드 관리를 잘하면은 많이 할 수 있는데,
일군 어떤 앞마당을 잘 견제하지 못했지만 말이죠. 움직임만 봤을 때는 나쁘지 않아 보여요.
그렇죠. 굉장히 부드럽고요.
쉴드 관리가 은근 됐단 말이에요.
여기서 치고 빠지는 움직임도 잘 되고 있고 트리플 올리고 있습니다.
거기서 이제 두 번, 세 번 방해를 하면은 larva 일찍 지었을 때랑 늦게 지었을 때랑 larva 한두 개 차이가 나니까.
이제동 가스 올라가는
언제 또 역습을 할지 모르는 그 타입의 그 이제동 선수이기 때문에 상당히 좀 단단한 플레이.
자, 3hatchery 짓자마자 larva 안 쓰면서 가스. 서로 워낙 무난하게 지금 진행이 되고 있기 때문에.
그러니까
정말 화려했었던 전성기 시절을 머릿속으로 생각을 하면은 말 그대로 극찬밖에 안 나오는 이런 선수인데 그 시절을 지나서 ASL에 도전했을 때는 최고 기록이 4강이었고요.
자, 이 probe 이제 4저글링. 이때 이제 잡히면은 진짜 큰일 나는 게 973을 이제 시전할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lair 찍는 거를 볼 때까지는 진짜 돌려줘야 됩니다.
네.
맵은 여기 토스가 좀 힘들어하죠.
예, 그리고 그 이후에 8강 한번 했고 그렇습니다.
라데온 같은 경우는. 자, 앞마당에서 lair 찍었고요. 자, 이 lair를 보냐 못 보냐 차이가 심한데, 차이가 큰데, 이거 저글링이 너무 이제 probe 잘 왔다 갔다 해주고 있어서 아마 못 보고 죽을 가능성이 커요.
계속 좀 빼주고 있고 여기는 코어 돌아갑니다. 올리고 있어요. 저리 4기 치면서 견제 프로브로 압박하고 있는데요. 계속 돌려주죠.
자, 여기서 자, 잡히네요.
최대한 좀 오래 버티기 위한 움직임인데 여기서 걸렸어요.
lair를 못 보고 잡혔기 때문에
잘 몰아서 잡았고요.
이거는 이제 토스가 의식을 하냐 안 하냐 차이입니다.
overlord 통해서 앞마당 상황도 저글링 계속 꺼내고 있는데요.
그래도 본진 안에 오랫동안 머물러 있었기 때문에 앞마당에 hydralisk den을 짓는 거는 약간 생각을 할지 안 할지.
트리플 방향. 저글링이 정찰 병력 끌어냈고 추가 저글링 생산까지 이어지고 있습니다.
자, 두 번째
두 기째 바깥쪽으로 나갔다.
야, 이거 4개가 쫓아가죠.
zealot도 달리고 있습니다.
예, 이거 본진 쪽에서 lair를 못 봤기 때문에
네.
배제 플레이는 이제 아니고
확인하기 위한 방법, 정찰법이라고 봐도 될 거거든요.
와, 컨트롤. 자, 와, 오.
본진에 오래 살려놨기 때문에,
때려놓고 여기도 오, 양쪽으로 하나씩 하나씩.
자, 이게 확실히 못 본 자기 때문에, 토스가 못 봤기 때문에
lair 보여줘 이겁니다.
지금 여기 쉴드 벗겨졌어요.
야, 그렇죠.
zealot으로 보려고 하는 거거든요.
진입을 못했어요.
네, 지금 여기도 지금 3기. 자, 붙여놓고
예, zealot도 지금은 세 기째 바깥쪽으로 나갔는데
자, 이거 세 번째 3멀티 쪽 가서라도 봐야죠.
하나 좀 또 왔습니다. 자, 위로 좀 빠져나가는데 이거 하나는 좀 많이 맞았어요. 와우. 전리 하나 잡히고 좀 끊어낸 상황이고 spire tech 올라갑니다.
Spire. 와, corsair 약간 늦게 찍은 것 같은데?
200까지 올렸어요.
예, 딱 대본을 너무 훌륭했던 것 같습니다.
와, 이거 기울었다. 이거 저글링으로 two zealot 쉽게 먹으면 총 3zealot.
zealot 하나에 딱 저글링 4마리.
자, 여기도 양쪽으로 다 끊어내고 있습니다.
와, 이러면 이제 공발업 zealot의 의미가 없어지거든요.
드론 zealot 전부 다
3cannon까지 지었다는 거는
이런 시점이 됐는데요.
아, 이건 손해
이제 spire 완성돼요.
3hatchery hydra를 의식을 많이 하고 있다는 건데, 지금 probe도 쉬고 있죠.
연속이에요. zealot을 통해서 정찰을 하려고 했는데 정찰은커녕 오히려 손해보는 전투를 펼쳤고 확인하자마자 캐논도 짓기니까 뭐 이 추가로 지었고 취소를 한다 보더라도 뭐 기회비용 뭐 이런 부분들, 예, 취소했을 때 그 캔슬 비용, 아 일단 손해거든요.
이게 점점 안 좋은 쪽으로 흘러가는데요, 김윤중. 자, overlord는 이제 lair를 보고 하나 잡아주는 거고,
네.
그래서 저글링의 어떤 적절한 숫자와 그 베이스를 마크하는 포지셔닝이 너무 좋았다, 이렇게 지금은 생각할 수 있겠고요.
자, 이 over만 자꾸 빼야 될 것 같아요. 일단 뮤탈 플레이 운영이고, 아니다.
네, 지금 계속해서 어그로도
하나 잡고 도망가야 돼요.
뮤탈인 척하고 지금 삼용이 쪽 세 번째 멀티 쪽에 히든 챔버 다 지어놨거든요. 5hatchery 히드라. 와, 이거 페이크 되게 좋았다.
히드라 세 개가 올라갔어요. spire 완성됐고 scourge 나왔습니다.
이러면 진짜 뮤탈 같거든요. 앞마당만 보면.
Hatchery 두 개 더 추가하고.
아, 근데 이 two zealot이 와서 히든 챔버를 받고 여기에 두 개를 몰아지었다는 걸 보면 토스도 이제 알 겁니다.
쭉 들어오면서 지금 여기서 견제를 준비하고 있어요. 나와 있는 저글링도 있고요.
아, 이게 페이크였구나.
자, 들어가는 여기 세 기가 좀 남았는데 하나, 양쪽 자, 이번엔 저글링 좀 잡아요.
뭐야? 정리가 안 되는데?
자, 여기도 하나 지금 들어옵니다. 네 기 붙여놓고 히드라.
자, 히드라 그래도 나와서 막을 예정이고.
와, 이렇게 막아버리네요.
네.
히드라가 지금 나오면서 이 zealot들도 지금 정리가 좀 되는데요.
캐논을 하나 취소를 하긴 했습니다만은 zealot을 통해서 상대방의 이제 병력 구성이라든가 이런 부분들을 확인하러 들어가다가 많이 좀 zealot이 잡혔기 때문에 이후에 corsair만 얌전하게 지금은 모으는 이런 방법밖에 없을 것 같고요.
자, 이거는 캐논을 앞마당에 오뮤탈 생각해서 또 박아놨고, 본진에도 지어놨고, zealot도 다 먹혔고, 이거 그것 때문에 이제 캐논을 많이 짓고 probe를 제때 못 짓고 하다 보니까 인구수가 별로 차이가 안 나고, 그리고 저 templar 아카이브도 늦어서
네. zealot이 좀 상했고 여기 네 개 corsair.
zealot의 희생으로 알아낸 것은 히드라를 뽑는구나 라는 사실이었기 때문에 캐논을 다시 올리죠.
하템도 느리고, 이러면 5hatchery 히드라 앞에 가서 건물만 깨는 수준으로 달려주면 압박감이 엄청나거든요. 나가면서 드론 찍어주면서 corsair 대비해둘 최소 히드라만 찍어주면서 6hatchery 늘려주는 딱 그 사이즈로 가면 되게 까다롭습니다.
생산하고 캐논 공사 지금 4기까지 올리고 있습니다. corsair는 4기 이상. 곳곳에 다수의 히드라가 보여주는 상황이고요.
저그는 그러면 게이트 이제 완성될 때까지 보유 유닛 잘 아껴놓고 무한드론만 채워넣어도 되거든요.
추가 게이트 이제 늘어나고 있습니다.
어차피 저거 유닛도 이제 lurker로 변신할 거라서.
이제 게이트 이후에 다수 게이트를 더 짓고 있는 상황이죠.
자, 저 사질로 또 숫자가 많은 게 아니라 가만히 유닛 앞에 세워놓고 새로 생산된 걸로 막을 수 있는 사질럿이라.
오, 좀 날 빼요. 나름 지금은 zealot의 그런 컨트롤적인 그런 부분은 꽤 괜찮았던 것 같습니다. 히드라도 잡았고 overlord도 잡았고.
진짜요?
나와요, 나와요. 저 위에 히드라.
옵저버가 바로 나오면서 지금은 예, 여기에 그
Lurker를 일단 정리 잘했다.
와.
lurker 펜스가 쳐지기 전에 싸움을 먼저 잘 걸었다고 봅니다, 저는.
네.
자, 근데 corsair 다 떨어졌고
아, 그 와중에 zealot들 컨트롤하고 뭐 이러느라 corsair가 좀 죽었네요.
네, corsair가 좀 잇따라 좀 터졌고요.
12시에 zealot도.
빠진 거 제외하고는 templar를 잡아낸 건 좋거든요.
자, 근데 lurker 찍으면 또 다시 많이 나오는데, lurker가 없어요?
네. 또 mutal 찍으려면 좀 어느 정도 좀 여유 자원이 있는 상태여야 또 찍을 수 있는 그런 상황이라 이게 좀 저그가 자원적으로는 후열하진 않습니다.
가스를 안 쓰는데 JD? 이제 썼다. 근데 정면 쪽에서 이거 만약에 썼다고 하면은 지금 바로 치고 나오면은 lurker가 없어서, 지금
네.
프로토스가 전투만 잘하면 돼요.
나가면 위험해. 지금
네.
네.
lurker로 굉장히 까다로운 지역에 자리를 잡으려다가 들어오자마자 옵저버 한기 대동해서 지금 스톰과 pylon으로 뚫으면서 나왔거든요.
다이렉트로 쭉쭉 꽂으면은 저그가 위험해요. 지금 방업도 됐는데, 저그가 공업이 안 됐는데?
그래서 결정적으로 상대방의 병력을 잡지 못했고 넓은 공간을 내준 것은 lurker가 커버하는 공간이 그만큼 넓어졌다는 이야기니까,
아, 공업을 안 찍는 실수를 했네 저그가. 왠지 아까 12시 쪽에서 zealot이 안 죽더라.
네.
자, 지금도 자리 잡기 전에 스톰부터 지금은 사용하고 그 다음에 이제 뭔가 싸움을 걸어야죠.
자, 근데 lurker가 일단 나왔고.
도방 장전이에요. 한 계단. 여기서 한 방 들어가고요.
방금 이거 스톰 잘 들어갔는데? 잠시만요, 이거.
이어서 이제 도방.
아, 한 방 실패했고요.
뚫리겠는데?
저그가
인구수 20 차이?
아, 네.
싸우기가 참 애매한 공간입니다. 뭐 언덕을 끼고 있는 것도 아니고.
네.
옵저버를 잡으면 잡을 수는
어우.
Lurker랑 히드라 같이 맞아요.
있을 텐데 자리 잡기 전에 자꾸 싸움을 거니까요.
잠깐만요. 이거 뚫는 것 같은데?
자, 들어가 추가 병력까지 지금 올라오고 있는데요.
자, templar는 관리해야죠.
오, Templar, templar, 전진 templar.
Templar가 너무 전진하고 있어요. 이건 templar 충전되고 싸우는 게 나을 것 같습니다.
자, 근데 3시 쪽에 유닛까지 오면, 잠깐만,
네.
Templar 없어요.
zealot 추가됐고요.
아, templar 두기 지금은 조금 움직인 게 너무 아쉽다고
야, 이거 뒤로 가요.
토스가 이기는 각 나온 것 같은데?
보네요. 보입니다.
자, 뒤로 와서 에워싸고 지금 계속해 보내고 있습니다. 러커도 있고요.
와, 저거가 꼬라박네요.
병력 싸움.
이렇게.
퇴로를 차단한 상태에서 지금 앞쪽에서부터 이 dragoon을 뚫어야 되는데 dragoon 생존율이 꽤 괜찮아요.
네.
인구수가 30 차이 나요, 지금은.
자, 좀 체력이 좀 많이 빠져서 이제 얼마나 버틸지.
나오면 종종 이렇게 싸워서 이렇게 손해보면 안 될 텐데.
네, 후속이 지금은 프로토스도 후속이 연결돼야 됩니다. dragoon이 잘 버틴 거는 맞는데
근데
좋다.
후속이 안 오면은 저 dragoon 다 전멸하거든요.
후속 합류 싸움에서 저그가 이기나요, 이거?
네. 자, 최대한 좀 살리기 위해서 뒤로 빼주고 있습니다.
와, 유닛 진짜 랠리 포인트 바꿔가면서 끌어당겨서 싸우는 게 진짜 JD가 잘했다.
lurker 하나 애매한 자리에 있는 게 되게 좀 신경 쓰이겠네요.
이러면서 1, 2업 동시에 됐고, 이게 two chamber를 뒤늦게 본진에 지었는데 그때 3멀티의 챔버 공업이랑 같이 돌렸나봐요.
뭐 이제동 선수가 좀 전술이 꽤 괜찮았던 것 같아요. dragoon들이 한 부대 이상 살아남은 상태에 templar 소수라도 뚫었다면은 꽤 고통스러운 전투가 좀 예상됐었거든요.
이게 아까 분명 공업이 안 돼 있었거든요, 처음에 싸우기 전에.
프로토스도 여기 시간 낭비가 꽤 많았습니다.
근데 1, 2업이 같이 됐다는 거는 01업 실수를 했다가 같이 이제 찍었다는 거고.
자리 잡기 전에 뚫고 가야겠다라는 판단 자체는 나쁘지 않았다고 보는데 이후에 high templar 두 기가 에너지가 있는 상태에서 좀 잘렸고 어우야.
자, 아까 유닛 살짝만 물려서 저 3멀티를 먹었어야 되는데 김윤중 같은 경우에는 이제 본진 좀 있으면 말라요.
저그의 후속 병력이 오면서 오히려 자리를 도로 뺏겼어요. 이게 templar가 충원이 돼서 적어도 스톰을 한 방씩 쓸 수 있는 이런 시간대에 다시 나가야 되거든요.
3멀티 먹어줘야 됩니다.
병력의 규모를 더 늘려놓은 상태에서 추가 멀티를 가져가면 좋은데 지금 1위로 뚫으면서 병력이 1위로 진출하는 모습을 보여주면은 후속적으로 상대방 트리플 지역 쪽에 견제할 수 있는 포지션에도 병력이 있거든요.
나갈 생각하지 말고 일단 3멀티 안정화하는 게 더 좋을 것 같긴 한데. 근데 잠깐만, 정면 너무 센데?
네.
자, 이제는 프로토스가 이게 여러 군데 자원을 돌리기가 힘든 상황, 즉 지금 남아있는 주력 병력이 균형이 깨지기 전에 끝내는 게 베스트일 것 같습니다.
잠시만요. 이거 막을 수 있나요, 이거? 인구수 40 넘게 차이 나는데?
네.
네, 센터 쪽으로 병력 지금 나오고 있는 상황이고요.
잠깐만, 이거 못 막아요?
병력이 좀 많아요, 지금.
추가 병력 위쪽으로 올려 보내고 있는 상황입니다.
이거 스톰도 있잖아, 저거.
네.
네, 다 짜냈어요. 지금 이제 통장 잔고 얼마 안 남았거든요.
네.
네. 트리플 지역도 지금은 지킬 수 없는 이런 상태라면 밀고 들어가서 상대의 자원줄에도 데미지를 줄 필요가 있다고 봅니다.
자, 이거 방위업 이제 곧 될 때 됐거든요, 토스는.
자, templar 지금 장전이 잘 돼 있는 상황이거든요.
여기서 스톰. 예.
와, 이거 lurker 없는
근데 이거
와,
상태라면 이거 스톰을 무빙으로 다 피해야 되는데,
유닛 황금 비율인데 너무?
와, 이거 세게 들어오고 있어요.
스톰 잘 피하는 건 일단 기본이고,
그게 가능하면은야 맞겠지만 그게 불가능하면 뚫리는데 뒤에서
네, 뒤에 좀
방위업이 안
다시
자, 한방 좀 들어오고 있습니다.
됐을 때, 아이고, 히드라 밑에서 대형 사고 났어요.
앞라인 뚫렸어요.
앞라인은 뚫렸습니다.
예, 스톰이 마르기 시작한 상태에 스톰 막은 거잖아요.
자, 이제 스톰이 없는데
자, 이거는
네, 자, 그럼 추가 병력이.
여기서 뭐 히드라가 한 부대만 더 있다면,
오히려 교환만 하면 됩니다.
네.
네, 자, 여기 들어가지고 있고.
와, 근데 토스 유닛 무섭게
저기 예,
자, zealot 달려요, zealot 달려요.
뛰어오고 있고 인구수가 50 차이 나요.
빠르게 지금은 전장으로 와야 됩니다.
밀렸어요,
전장으로.
네.
이거는.
자, 이거 추가 병력까지 보내면서 이제 힘싸움.
예, 이거 불안한데요.
아, 이거 내가, 아, 방위업까지 됐습니다, 지금.
지금 추가 templar가 합류되기 전에 dragoon을 못 없앴기 때문에
네, 병력이 쌓여요.
아,
김윤중의 이 힘이
네.
야, 진짜 힘 진짜 세다라는 생각.
와, GG.
체제.